어저께 가오형 방송을 제가 재방송을 봤는데 패키지로 어저께 영웅을 두 마리를 뽑았죠. 인형 하나 그리고 변신 하나. 나 어저께 가오형 방송을 재방송을 봤는데, 야, 우리는 패키지를 뽑- 해가지고 영웅이 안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 진짜로. 그러잖아. 캐릭 하나는 정말 잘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. 어제까지 해가지고 둘이 합쳐서 한 천만 원 써가지고 키운 캐릭인데 게임을 키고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요? 패키지가 또 심지어 저한테 합성하라고 그냥 하시지 뭘 합성을 나한테 맡긴다고 또 우천이 컨텐츠 없을까봐. 저는 그냥 이빨은 못 가더라도 그냥 개그로 하면 되는데 가오형님께서 컨텐츠가 없다고 이렇게 또 합성까지 남겨주셨는데 그냥 할 때 해야 또 잘 나오는 건데 부담감이 좀 많이 있네요. 어저께 어, 희귀도 좀 뽑았고 심지어 변신형이 몸을 근질근질하게 만들었습니다. 세마 하나, 예, 아르피 하나 해가지고 중복이 두 마리예요. 안타 서버 접을 때까지 진짜 운 좋게 진짜 떠가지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로. 마일리지 얼마나 있죠? 과금을 안 해가지고 마일리지 자체가 없습니다. 과금 안 해서. 자, 어저께 가오형님께서 남겨주신 변신 합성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급 두 개 편하게 가겠습니다. 이번에 희귀가 망고가 많기 때문에 어, 많이 올려야 됩니다. 희귀 네 개! 그렇지. 클랜은 없네요 근데. 야, 희귀가 안 나와버리네. 여기서 좀 하나 나와라. 야, 이렇게 안 나온다고? 마지막 하나. 희귀 몇 개 있냐? 야, 딱 하나 모자르네. 어? 희귀가 딱 하나 모자라. 하, 씨, 하나만 더 나왔으면 그거 아니야. 난 안 나오겠지 이거? 제발 일어나! 야, 씨발 존나 안 일어나. 어, 어, 뭐야? 어? 야, 오늘 왜 이러냐 우리? 가오형도 나오고. 허? 칼투란! 칼투란! 아, 커츠! 야, 커츠 나왔어. 야, 이 캐리 진짜 우가우가 맞아있네. 커츠 없는데. 이거 커츠 컬렉션 존나 좋아요. 보세요. 피브이피 근거리 데미지 일. 끝! 야, 끝나버렸냐. 없네. 끝났네요.
이게 아직 어 아직 많이 안 모였어요. 모여야 되는데, 자, 커츠가 얼마큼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. 커츠 방어방어력 삼에 damage reduction 일. 근데 이 진데스가 더 좋은 거 아니야? 음, 어쨌든 커츠는 짜랐대! 짜랐고요. 야, 커츠까지. 그럼 인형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인형이 나와야 돼. 발트자르, 칼투란. 고급 잘 나왔고요. 고급 잘 나왔고요. 야, 잘 나왔다. 일곱 개면. 그지? 고급 두 개. 하나. 여기서 잘 나와야 돼. 가자! 제발! 야, 희귀 다섯 개! 컬렉션 세 개! 컬렉션이. 야, 이거, 야. 미친 거 아니냐, 이거? 나? 컬렉션 보겠습니다. 근데밀? 미쳤고요. 끝! 아직, 나, 나, 남아있습니다. 너무너무 커지는, 어, 너무너무 정말 잘 되고 있는 우가우가. 희귀 두 개! 야, 얼음 주술사 쿠골트 보여드릴게요. 동네생 일, 엠틱 일. 끝! 야, 이것도 하나씩이네. 좀 더 모아야 됩니다. 제발 여기서만 하나만 더 나와라, 하나만. 까비. 어? 또 나왔어? 야, 이거 영웅 try 되겠는데? 야, 영웅 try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삼 트 가능합니다, 삼 트. 야, 여기서 진짜 영웅 나와서 발트라자르 나오거나 칼턴 나오면 진짜 가오형 진짜 잇몸에서 피, 야, 흘러내리는 거 막 멈출 수 있는데요. 가자! 제발! 까비. 하... 울디아르. 어! 야, 잠깐만. 영웅 세 개인데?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야, 영웅이 세 개야, 중복이. 하! 어? 파포에트 없었네? 야, 파포에트가 없었다고? 마법 증폭력 일, 엠피 회복량 일, 데미, 야, damage reduction 일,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일, 에, 인트 이, 엠피, 물약 회복량 일. 야, 한 번 더 가능해요. 아, 나 없는, 있는 건 줄 알았어, 파포메트. 컬렉션 미쳤다, 진짜. 어저께 가오형께서 패키지로 두 개 뽑았고요. 가오형이 남겨주신 은혜로 두 개 뽑았습니다. 여기서 안 나오긴 할 건데, 음, 기대는 안 하는데, 어차피 잘 떴습니다. 컬렉션에 나오면 좋겠죠?
아, 까비 컬렉션 안 나왔네. 그러면 지금 희귀가 하나, 그리고 이제 이것도 없고요. 예, 그래서 총 희귀로 합성으로 뽑은 게 커츠, 예, 커츠 뽑았고요. 그 다음에 인형에서는 어저께 가오형께서 영웅 하나, 인형 하나, 그리고 제가 합성으로 영웅 하나, 예, 인형 하나를 뽑으면서 컬렉션도 엄청나게 올렸거든요. 이 캐리 진짜. 예, 너무 캐릭터가 진짜 맞아있네요. 천만 원도 안 쓴 것 같아요. 솔직히 따지고 보면 천만 원 안 쓴 것 같은데 이미 오르쿠스, 드레이크, 아르피어 두 개, 바포메트, 세마 두 개가 되면서 지금 현재 오십삼 레벨, 오십삼 레벨, 근댐이 오십팔, 그리고 명중이 백오십팔, 그리고 치명타가 삼 퍼센트. 쩔었대! 쩔었고요. 어, 피컬렉이요? 가오형이 빠꿈이라서 피클렉은 웬만한 그런 건 다 했을걸요? 아, 이거요? 이거 비각인데 뼈갑옷이 안 나오잖아, 이게. 삼천 다이아. 이거 사란 얘기예요? <laughs> 형님이 사 띄워가지고 저한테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음. 내가 띄워드릴게요, 형님. 그냥 기본이지. 갑옷만 좀 이거는 뼈이기 때문에 강에서 날아가죠, 강에서. 예, 강에서 날아가는데 우리 형님께서 또 띄워가지고 살 사람이 없으니까 저한테 어, 이렇게 얘기하신 것 같은데 그냥 갈게요. 그냥 그냥 뭐 쉽잖아요, 형님. 이거 어렵나요? 응? 그냥 누르면 돼. 어. 아니 씨발 이거 뭔데 이거. 아니, 아 이걸 얘기를 왜 해가지고 형님. 야, 일자리, 야, 일자리 하자, 일자리. 자, 한 번 더 할게요. 잠깐만. 삼까지 가겠지? 야, 안에 씨발 얼마인데. 아니 왜 이거를 또 얘기해가지고 삼천 다이아 개해자긴 한데. 하...